자, 두 점의 좌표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습니다. 이 두 점 A, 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위의 점 음, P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단 점 P는 이 직선 위의 점이라고 하니까 X좌표는 뭐 적당하게 잡으시고 그때 Y좌표는 이라고 물어보면 X에다가 A를 넣으면 Y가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거랑 같은 질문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Y좌표는 마이너스 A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리가 같답니다. 그럼 이제 무슨 거리가 같냐라는 건데 에이피 길이랑 비피 길이랑 같다라는 거죠. 제발 에이비 길이랑 비피 길이랑 같다라고 제발 좀 하지 마세요. 네, 눈에 보이는 거 순서대로 에이비, 비피 문제를 좀 읽으셔야죠. 얘가 아니라 에이피 길이랑 비피 길이랑 같다라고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피 길이를 구하고 비피 길이를 구해서 같다라고 하면 되겠죠. 자, 에이피 길이 먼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끼리, X끼리 빼서 제곱하고 Y끼리 빼서 Y랑 Y랑 빼는 거니까 부호 바뀌어야죠. 빼서 제곱하고 더해서 루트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엔 비피입니다. 비피, X끼리 빼서 제곱하고요. Y끼리 빼서 제곱합니다. 더해서 루트죠. 자, 이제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라는 거니까 양변 제곱해서 루트 루트 날리고요. 풀어제끼겠습니다. 자, a제곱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고요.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입니다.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고요. 마찬가지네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가 됩니다. 자, 양변에서 a제곱 a제곱 날려버리고요. 그러면 좌변은 팔 에이 플러스 이십육 남고 우변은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팔입니다. 넘겨주시면 십육 에이가 마이너스 십팔 되나요? 어, 숫자가 별로 안 이쁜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 A는 어, 십육분의 마이너스 십팔, 그러니까 마이너스 약분해서 팔분의 구가 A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 구했으니까 점 P의 좌표는 마이너스 팔분의 구 콤마 플러스 팔분의 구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